문제가 길다고 어렵지 않아요. 하나씩 읽어보면서 내용을 파악해 봅시다. 이 차 방정식의 일 차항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었더니 얘가 나왔고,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었더니 요근이 됐다. 처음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. 자, 일단은 한 번은 삼분의 이와 이분의 칠이 나왔어요. 합과 곱을 보겠습니다. 합 삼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칠 합을 해볼게요. 육분의 사 더하기 칠, 삼, 이십일, 육분의 이십오. 어, 곱을 보겠습니다. 곱을 해주면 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칠이니까 이거 약분해주면 삼분의 칠. 자, 그러면 x제곱 요거 합은 거꾸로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오 엑스, 곱은 그대로 삼분의 칠은요 이렇게 하나 나왔고, 그 다음에 얘는 삼분의 오하고요 일이 나왔어요. 자, 합과 곱 삼분의 오하고 일을 더해주면 삼분의 팔이 나오죠. 어, 삼분의 오 곱하기 일은요 삼분의 오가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팔 엑스 플러스 삼분의 오는 영이에요. 자, 근데 보세요. 문제에서 요거는요 일차항의 계수를 잘못 봤대요. 일차항의 계수를 잘못, 이거를 잘못 본 거예요. 일차항의 계수를 잘못 봤다는 거예요. 이건 제대로 본 거죠. 이건 제대로 본 거고요. 이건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었어요. 이건 잘못 보고 푼 거예요. 그럼 일차항의 계수는 이건 제대로 봤다는 거네요. 자, 그래서 x제곱에서 x제곱 이건 제대로 봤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엑스 플러스 삼분의 칠은 영이다. 이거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주면 되는 것이죠. 삼을 곱해주면요. 삼을 곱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고요. 어, 삼 엑스 요거는 어, 근의 공식, 어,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x는 a분의 요거 삼분의 이로 나눠서 거꾸로 사 풀마 일단 요거 제곱하고요. 사, 사, 십육 끝에 거 곱해서 삼하고 칠을 곱해서 거꾸로 마이너스 칠, 삼, 이십일 이렇게 나오네요. x는 삼분의 사, 여기는 마이너스 오니까 뿔마 루트 마이너스 오니까 오 아이가 나오겠습니다. 음, 삼분의 사 뿔마 루트 오 아이가 정답이 되겠어요.